미네랄이 부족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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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샤투. 전투가 날 부른다.
이샤투 지하우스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지하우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카스의 뜻을 받들어. 전투가 날 부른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가오가라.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전투가 날 부른다. 이샤투 가오가라. 지하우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지하우스 카스의 뜻을 받들어. 전투가 날 부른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전투가 날 부른다. 카스의 뜻을 받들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샤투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전투가 날 부른다. 카스의 뜻을 받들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전투가 날 부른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베스핀 가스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투가 날 부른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가 끝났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지하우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지하우스. 공격을 시작하자. 아둔 토리다스. 공격을 시작하자. 아둔 토리다스. 전투 준비 완료. 내 생각을 읽은 것 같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도움이 필요한가? 아둔 토리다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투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드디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샤투. 도움이 필요한가?
업그레이드 완료.
전투가 날 부른다. 전투가 날 부른다. 이샤투. 아둔을 위하여 가오가라. 지하우스. 공격을 시작하자. 지하우스. 아둔을 위하여. 전투가 날 부른다. 용의가 나를 인도하리라. 지하우스. 아둔을 위하여 전투가 날 부른다. 이샤투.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지하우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업그레이드 완료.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베라시쿨리오.
전투 준비 완료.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자연이 더 필요합니다.
아시의 뜻을 받들어.
기다렸노라.
내가 필요한가?
제라시쿨이다. 아이언을 위하여 그리 되리라. 좋다. 그리 되리라.
도움이 필요한가?
네라시쿨리오. 네라시쿨리오.
공격을 시작하자.
업그레이드 완료.
기다렸노라.
나를 활용해라. 복수를 위하여.
기다렸노라. 네라시쿨리오.
도움이 필요한가?
기다렸노라. 아이어를 위하여. 제라시쿨다. 내마 그리되리라.
공격을 시작하자.
제라시쿨다.
아, 드디어.
제라시쿨다.
도움이 필요한가?
업그레이드 완료.
이동 중. 알았다. 이동 중. 록타이. 명령 대기 중. 나를 활용해라. 실행 중. 신호 수신 중. 복수를 위하여. 준비가 끝났다.
알라소스.
공격을 시작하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날 활용해라. 알았다. 전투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 대기 중. 송신바람. 준비가 끝났다. 전투 준비 완료. 준비가 끝났다. 명령 대기 중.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투 준비 완료. 내 생각을 읽은 것 같다.
알았다.
수신 중. 알았다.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날 활용해라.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